이삭은 죽고 야곱이 가장이 됐습니다. 야곱에게는 12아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문제가 하나 있었습니다. 야곱이 요셉을 편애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형제들은 요셉을 미워하고 인사도 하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불행하게도 요셉은 구타유발자였습니다. 하루는 요셉이 자신의 꿈 이야기를 형제들에게 들려줬습니다.
우리가 들에서 곡식단을 묶고 있는데 내 곡식단이 일어서니까 형들의 곡식단이 내 곡식단 곁으로 몰려들더니 내 곡식단 앞에 절을 했어요.
요셉의 형제들은 당연히 화가 났겠죠.
네가 우리의 왕이라도 될 줄 아느냐? 네가 정말로 우리를 다스리게 될 줄 아느냐?
요셉의 구타유발 행동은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자신의 꿈 이야기를 또 합니다.
들어보세요. 내가 또 꿈을 꾸었어요. 꿈에서 보니까 해와 달과 별 11개가 나에게 절을 했어요.
여기서 해와 달은 부모님, 별 11개는 형제들을 의미합니다.
그게 도대체 무슨 꿈이냐? 너는 정말로 너의 어머니와 너의 형들과 내가 너에게 절을 할 것이라고 믿느냐?
요셉의 형제들은 요셉의 이 꿈 이야기를 미움과 함께 마음에 담아두었습니다. 하루는 야곱이 요셉에게 심부름을 시켰습니다.
가서 네 형들과 양떼가 잘 있는지 보고 돌아와서 나에게 알려다오.
생각해보니 다른 형제들은 양떼를 치고 있는데 요셉만 집에서 띵가띵가 놀고 있었나 봅니다. 요셉은 아버지의 심부름을 떠났습니다. 근데 저 멀리서 형제들이 자신들에게 다가오는 요셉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요셉을 죽이기로 계획합니다.
꿈꾸는 애가 오는구나. 저 애를 죽여서 그 시체를 웅덩이에 던져 넣자. 그리고 아버지에게는 들짐승이 저 아이를 죽였다고 말하자. 그가 꿈꿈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두고 보자.
하지만 이 말을 들은 야곱의 12형제의 장자 르우벤이 나섭니다.
요셉을 죽이지는 말자. 피를 흘리게 하지는 말자. 이 광야의 웅덩이에 저 아이를 던져 넣자. 하지만 해치지는 말자.
르우벤은 요셉 죽이기를 원하지 않았습니다. 르우벤의 중재로 요셉은 죽임 대신 한 구덩이에 갇히게 됩니다. 때마침 이집트로 향하는 상인이 그들의 앞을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요셉의 형제들은 르우벤이 자리를 비운 틈을 타서 요셉을 그 상인에게 팔아버렸습니다. 아무리 미워하는 형제라지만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요? 돌아온 르우벤은 구덩이에 요셉이 없는 것을 보고 절망했습니다. 형제들은 요셉의 옷에 염소의 피를 적셔 짐승에게 잡아먹힌 것처럼 위장해서 아버지 야곱에게 보여줬습니다. 야곱은 이 일로 굉장히 심하게 애통했습니다. 한편 상인에게 팔린 요셉은 이집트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파라오의 신하 왕궁 경호대장인 보디발이라는 집에 팔렸습니다. 하나님은 팔려간 요셉과 함께 하셔서 요셉이 하는 모든 일이 잘 풀리게 해주셨습니다. 이런 요셉을 보디발이 가만히 보니 뭔가 달라 보였습니다. 그래서 요셉에게 집안 일과 자기가 가진 모든 것을 맡겼습니다. 요셉은 특급 승진을 했습니다. 하지만 문제가 있었습니다. 요셉의 외모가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보디발의 아내는 요셉을 아주 마음에 들어했습니다. 그리고 요셉과 불륜을 제안했지만 요셉은 단칼에 거절했습니다. 보디발의 아내는 요셉의 옷자락을 붙잡고 구질구질하게 굴었지만 요셉은 그 붙잡힌 옷을 남겨두고 집 밖으로 뛰쳐나갔습니다. 요셉을 유혹하는데 실패한 보디발의 아내는 요셉의 옷을 가지고 거짓말을 합니다. 그들의 종들을 불러 이렇게 말했습니다.
네 남편이 우리를 창피스럽게 만들려고 저 히브리 노예를 데리고 왔나 보다. 저놈이 들어와선 나를 강간하려 했다.
내가 소리를 지르니까 저놈이 놀라서 도망쳤다. 저놈이 도망치다가 떨어뜨린 옷이 여기에 있다.
그리고 그의 남편 보디발이 돌아오자 똑같이 요셉이 자기를 범하려고 했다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아내의 말을 들은 남편은 머리 끝까지 화가 나서 요셉을 감옥에 쳐넣었습니다. 요셉이 들어간 감옥은 왕의 죄수들이 갇히는 곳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곳 감옥에서도 하나님의 사랑은 계속되어 요셉과 함께 하셨고 무슨 일인지 구체적으로는 모르지만 요셉은 간수장의 사랑을 받아 감옥에 있는 모든 죄수를 맡는 일을 했습니다. 시간이 흐른 뒤 파라오의 술 담당자와 빵 담당자가 요셉의 감옥으로 들어왔습니다. 요셉은 이 두 명의 시중을 맡았습니다. 하루는 술 담당자와 빵 담당자가 동시에 꿈을 꾸었는데 뭔가 쎄했습니다. 요셉이 그들의 얼굴을 보니 얼굴에 근심이 그득했습니다. 그래서 무슨 일이냐고 물었습니다. 그들은 요셉에게 꿈을 꾸었는데 꿈을 풀어줄 사람이 없어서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요셉이 누굽니까? 꿈으로 형제들에게 미움을 사서 여기까지 오게 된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경력을 살려서 자기가 풀어보겠다고 했습니다. 이에 술 담당자가 꿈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꿈에 어떤 포도나무를 보았다네. 그 나무에는 가지가 셋 있었는데 가지에서 싹이 나고 꽃이 피더니 포도가 열렸다네. 나는 파라오의 잔을 들고 있다가 포도를 짜서 즙을 내어 파라오에게 바쳤다네.
이 이야기를 들은 요셉은 3일이 되기 전에 당신은 여기서 풀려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감옥에서 풀려나게 된다면 자신을 잊지 말고 풀어달라고 부탁하죠. 그리고 빵 담당자도 요셉에게 꿈 해석을 의뢰합니다.
나도 꿈을 꾸었다네. 내 머리 위에 빵이 담긴 바구니 세 개가 있는 꿈을 꾸었다네. 가장 위에 있는 바구니에는 파라오에게 바칠 온갖 빵들이 있었다네. 그런데 새들이 내 머리 위에 있는 바구니 속에 음식을 먹었다네.
요셉은 이 이야기를 해석해줍니다.
그 꿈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세 바구니는 3일을 뜻합니다. 앞으로 3일이 지나기 전에 파라오가 당신의 머리를 베어 버릴 것입니다. 파라오는 당신의 시체를 장대 위에 매달 것입니다. 그래서 새들이 당신의 시체를 쪼아 먹을 것입니다.
그로부터 3일 뒤는 파라오의 생일이었습니다. 그래서 파라오는 신하들을 위해서 잔치를 베풀었고 빵 담당자와 술 담당자도 감옥에서 불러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꿈처럼 요셉의 해석처럼 빵 담당자는 처형을 당했고 술 담당자는 다시 복직하게 됐습니다. 하지만 술 담당자는 요셉을 잊고 말았습니다. 그로부터 2년 뒤 이번에는 파라오가 꿈을 꾸었습니다. 꿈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아름답고 통통한 암소 7마리가 강가에서 풀을 뜯어먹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나일강 가에서 흉측하고 삐쩍 마른 소 7마리가 올라왔습니다. 그리곤 흉측한 소 7마리가 아름다운 암소 7마리를 잡아먹어버렸습니다. 파라오는 깜짝 놀라서 일어난 뒤 다시 잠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꿈을 꿉니다. 이번에는 한 줄기에서 아름답고 토실토실한 이삭 7개가 피어올랐습니다.
그리고 다른 줄기에서도 7 이삭이 올라왔는데 동풍으로 인해서 바짝 말라 있었습니다. 근데 역시나 이 바짝 마른 이삭들이 아름다운 이삭 7을 잡아먹었습니다. 파라오는 또 잠에서 깼습니다. 마음이 무척이나 뒤숭숭해서 궁중의 점술가, 마술사, 배운 사람들 할 것 없이 다 모아서 자신의 꿈을 말했지만 감히 그 꿈을 해석할 수 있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이때 감옥에 갇혔던 술 담당자의 뇌릿속에 요셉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요셉과 그가 꿈풀이를 했던 일에 대해서 파라오에게 말했습니다. 파라오는 당장 그 요셉을 데려오라고 명령했습니다. 파라오 앞에선 요셉은 그 꿈을 해석해냅니다. 그 꿈의 의미는 앞으로 7해는 매우 큰 풍년이 올 것이고 그 뒤 7해는 매우 큰 흉년이 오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요셉은 이런 조언까지 곁들입니다.
똑똑한 사람을 뽑아서 이집트 땅을 다스리게 하고 풍년 동안의 식량의 20%를 거두어들이고 풍년 기간 동안 생산되는 모든 식량은 성마다 저장하고 지켜야 합니다.
이 말을 들은 파라오와 신하들은 격하게 동의했고 그 똑똑한 사람을 요셉이라고 생각해서 요셉에게 모든 일을 맡겼습니다. 파라오는 자신의 인장 반지를 빼서 요셉의 손에 끼워주고 고급 세마포와 금사슬까지도 목에 걸어주었습니다. 요셉은 무려 이집트의 총리로 초초초 특급 승진하게 됩니다. 이때 요셉의 나이가 30세였습니다. 7해 동안은 정말 큰 풍년이 이어졌습니다. 요셉은 그 식물들을 모두 거두어들여서 관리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7해는 무시무시한 흉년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굶주리게 되었고 이때 요셉은 이집트의 창고를 열어 이집트 백성에게 팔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이집트 사람뿐 아니라 다른 나라 사람들도 심한 기근을 겪고 이집트로 식량을 사러 오기 시작했습니다. 이 기근은 요셉의 아버지 야곱이 사는 땅에도 미쳤습니다. 야곱은 아들들에게 말했습니다.
왜 가만히 앉아서 서로 얼굴만 쳐다보고 있느냐? 듣자 하니 이집트에는 곡식이 있다고 한다. 이집트로 내려가서 먹을 곡식을 좀 사오너라. 그래야 먹고 살 수 있지 않겠느냐?
요셉의 형 10명은 곡식을 사려고 이집트로 향했습니다. 집에는 야곱과 요셉의 동생 베냐민만 남아 있었습니다. 요셉의 형들은 자신들이 상인에게 팔아버린 요셉 앞에 도착했습니다. 하지만 요셉의 정체를 알지 못했고 그에게 절했습니다. 요셉은 순간 형제들이 자신에게 절했던 옛날에 꿨던 꿈이 생각났습니다. 반면 요셉은 그들이 자신의 형제인 것을 알았습니다. 하지만 모른 체하고 그들에게 엄하게 말했습니다.
너희들은 어디에서 왔느냐?
형들이 대답했습니다.
우리는 가나안 땅에서 먹을 것을 사려고 왔습니다.
그리고 요셉은 그 형제들에게 억지 누명을 씌웁니다.
너희들은 정탐꾼이다. 너희들은 이 나라의 약점을 알아내려고 왔다.
네, 주여, 그렇지 않습니다. 당신의 종인 우리는 먹을 것을 사러 왔을 뿐입니다. 우리는 모두 한 아버지의 아들입니다. 우리는 정탐꾼이 아닙니다. 우리는 정직한 사람입니다.
아니다. 너희들은 이 나라의 약점을 알아내려고 왔다.
우리는 12형제 중 10명입니다. 우리는 한 아버지의 아들입니다. 우리는 가나안 땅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의 막내 동생은 지금 그곳에 우리 아버지와 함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다른 동생은 없어졌습니다.
요셉은 한 가지 꾀를 냅니다. 막내 동생을 증명하지 못한다면 너희는 스파이라는 겁니다. 집에 가서 막내 동생을 데려오라고 합니다. 그리고 형제들을 감옥에 가둬버렸습니다. 감옥에 갇힌 요셉의 형들은 지난날 요셉을 팔아버린 일에 대해서 자책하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동생에게 한 일 때문에 이런 벌을 받는가 보다. 우리는 동생이 고통을 당하면서 우리에게 살려달라고 애원하는 것을 보면서도 동생의 말을 듣지 않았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런 고통을 당하는 것이다.
이 말을 듣던 장자 르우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그 아이를 해치지 말라고 하지 않았느냐? 그런데도 너희는 내 말을 듣지 않았다. 그 아이에게 한 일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런 벌을 받고 있는 것이다.
요셉은 자신의 형제들과 대화할 때 그들 사이에 통역관을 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요셉이 알아듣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해서 이런 말들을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요셉은 당연히 모든 말들을 알아듣고 있었죠. 요셉은 눈물을 참지 못해서 밖에 나가서 한바탕 울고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형제들 중 한 명인 시므온을 붙잡아 묶었습니다. 요셉은 그 사이에 몰래 종들에게 형들이 가져온 가방에 곡식을 가득 담고 곡식을 사려고 가져온 돈을 그대로 넣어두라고 명령했습니다. 그리고 붙잡힌 시므온을 제외한 야곱의 아홉 형은 막내 동생 베냐민을 데려오기 위해서 길을 떠납니다. 하루는 여관에 머물렀는데 자신들의 가방을 풀어보고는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곡식을 사려고 가져온 돈이 그대로 있는 것이었습니다. 형들은 집에 도착해서 아버지 야곱에게 그동안 있었던 모든 일을 말했습니다. 그리고 베냐민을 이집트로 다시 데려가야 한다는 소식을 전했고 야곱은 매우 분노했습니다.
너희는 내 자식들을 다 빼앗아갔다. 요셉도 없어졌고 시므온도 없어졌다. 그런데 이제는 베냐민마저 데려가려고 하는구나. 어떻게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느냐?
그러자 장자 르우벤은
제가 만약 베냐민을 아버지께 다시 데리고 오지 못한다면 제 두 아들을 죽이셔도 좋습니다. 베냐민을 저에게 맡겨 주십시오. 아버지께 다시 데리고 오겠습니다.
라고 말하며 모든 것을 책임지겠다고 하지만 야곱은 죽어도 베냐민은 못 보내겠다고 고집을 피웠습니다. 하지만 가뭄은 멈추지 않았고 얼마 뒤 그들이 가져온 식량은 또 바닥을 보였습니다. 야곱은 또다시 형제들에게 이집트에 가서 식량을 사오라고 합니다만 베냐민 없이 이집트로 가는 것은 무의미했습니다. 야곱과 그의 아들들은 기나긴 논쟁 끝에 결국 베냐민을 데리고 이집트로 가기로 결정합니다. 야곱은 이집트로 가는 아들들에게 선물 잔뜩 그리고 돈도 두 배로 얹어서 보냅니다. 그리고 또다시 요셉과 재회합니다. 먼저 요셉의 관리인과 만났습니다. 형제들은 요셉의 관리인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난날 식량 가방에 들어있던 요셉이 몰래 넣어둔 돈에 대한 해명이었습니다.
나의 주여, 우리는 전에 이곳에 음식을 사러 온 적이 있습니다. 음식을 사가지고 집으로 돌아가다가 하룻밤을 묵은 곳에서 자루를 풀어보니 돈이 자루 속에 그대로 들어있었습니다. 우리는 그 돈을 돌려드리려고 이렇게 그대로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음식을 살 돈도 따로 가지고 왔습니다. 우리 자루 속에 돈을 넣은 사람이 누구인지 우리는 모르겠습니다.
이에 관리인은 아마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을 것이다. 나는 너희에게 돈을 받았다라고 안심시켜줍니다. 또 그들을 요셉의 집으로 안내하고 맞이했습니다. 그리고 요셉과의 점심 약속을 잡았습니다. 형들은 자신들의 가져온 선물을 준비하고 요셉을 맞이할 준비를 했습니다. 요셉이 입장하자 형들은 자신들이 준비한 선물을 요셉에게 주며 엎드려 절했습니다. 이에 요셉이 입을 엽니다.
당신들이 말했던 늙으신 아버지는 안녕하시오? 그분이 아직도 살아계시오?
당신의 종인 우리 아버지는 안녕하십니다. 그분은 아직 살아계십니다.
그리고 요셉은 자신의 동생 베냐민을 보며 이렇게 말합니다.
이 사람이 당신들이 말했던 그 막내 동생이요? 얘야, 하나님께서 너에게 은혜를 베푸시기를 바란다.
이 말을 마친 요셉은 북받쳐 오르는 감정을 주체할 수 없어 그 자리를 서둘러 빠져나왔습니다. 자신의 방에서 한참을 울고 감정을 다시 다스리고 나와 종들에게 점심을 차리라고 말했습니다. 종들은 요셉의 상과 요셉 형제들의 상을 따로 차렸는데 그 이유는 이집트 사람은 히브리 사람, 즉 요셉의 민족과 함께 식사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았기에 같이 먹는 경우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요셉은 형제들과 같이 앉아 먹고 마시고 즐거운 시간들을 보냈습니다. 그 사이 요셉은 또 종에게 몰래 시켜서 형들의 자루의 양식과 그들이 가져온 돈과 요셉 자신의 은잔을 함께 넣어 놓으라고 명령했습니다. 다음날 새벽 형들은 나귀를 이끌고 고향집으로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학습 능력이 전혀 없던 형들은 또 자루를 확인하지 않고 길을 떠났습니다. 떠난 지 얼마 지나지 않아서 요셉은 관리인에게 말했습니다.
그 사람들을 붙잡아라. 그 사람들이 은혜를 왼수로 갚는구나. 그리고 이렇게 전해라. 너희들이 훔치는 잔은 요셉이 술을 마실 때 쓰고 꿈을 해몽할 때 쓰는 것이다. 너흰 이제 죽은 목숨이다.
요셉의 관리인은 형들을 뒤쫓아가서 말을 전했습니다. 요셉의 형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이고, 한두 번도 아니고 우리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니까요. 만약 우리 가방 속에서 은잔이 나오면 그 가방의 주인을 죽여도 좋소. 그리고 우린 당신의 노예가 되겠소.
당신들 말대로 하겠습니다만 은잔을 훔친 사람만 노예로 삼도록 하지요. 다른 사람은 그냥 가도 좋습니다.
그들의 자루를 하나씩 풀어 확인해보니 베냐민의 자루에서 은잔이 나왔습니다. 아뿔싸 요셉의 형제들은 다시 이집트로 압송되었습니다. 요셉은 그들에게 호탕쳤습니다.
내가 누군지 알고 이런 일을 했느냐?
총리님께 무슨 할 말이 있겠습니까? 이 은잔을 훔친 베냐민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 다 당신의 노예가 되겠습니다.
그럴 필요 없다. 은잔을 훔친 그 사람만 내 노예가 될 것이다. 베냐민을 제외한 나머지 너희는 돌아가라.
총리님, 제발 베냐민 대신 저를 노예로 삼아주십시오. 만약 막내 동생 베냐민을 여기에 두고 간다면 아버지는 아마 쓰러지실 겁니다.
요셉은 차오르는 감정에 더 이상 연기를 계속할 수 없었습니다.
모두 다 물러가거라.
이제 방에는 요셉과 그의 형제들만 남았습니다. 요셉은 그 자리에서 자신이 요셉인 것을 밝히고 큰 소리로 울었습니다. 그의 울음소리는 파라오의 궁중에 울려 퍼졌습니다.
내가 요셉입니다.
아버지께서 아직 살아계신가요?
형제들은 벙쪄서 아무 말도 못했습니다.
이리 가까이 오세요. 내가 여러분의 동생 요셉입니다. 형님들이 이집트의 노예로 팔았던 바로 그 요셉이란 말이에요. 하지만 걱정 마세요. 하나님께서 저를 형님들보다 먼저 이곳으로 보내셔서 사람들의 생명을 구하게 하신 것이니까요. 그러니 저를 이곳에 보내신 분은 형님들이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이집트 왕의 가장 높은 신하로 만드셨습니다. 왕궁의 모든 일을 제가 맡고 있답니다. 저는 모든 이집트 땅의 주인입니다.
요셉은 초대인배적인 모습을 보여주며 자신을 상인들에게 팔았던 형제들을 용서하고 앞으로도 가뭄이 5년이나 더 지속될 테니까 아예 이집트로 이주를 하라고 제안합니다. 이 말을 하고 요셉은 막내 베냐민과 그리고 형제들과 껴안으며 울었습니다. 이 소식은 파라오의 귀에도 전해졌습니다. 파라오는 식량을 가지고 아버지에게로 가고 그 모든 식구들을 이집트로 데려와서 가장 좋은 땅에서 살라고 배려해줬습니다. 야곱과 그의 모든 가족들은 고향을 떠나 이집트에 왔습니다. 그리고 야곱은 파라오를 마주합니다.
그대는 나이가 어떻게 되시오?
제가 이 세상을 떠돌아다닌 햇수가 130년이 되었습니다. 제 조상들보다는 짧게 살았지만 고통스러운 삶이었습니다.
이 말을 하고 야곱은 파라오에게 복을 빌어주고 물러났습니다. 이후 야곱은 죽어 헤브론 막벨라에 묻히게 되고 요셉은 110세에 죽어 이집트에서 입관되었습니다. 이렇게 창세기는 끝입니다. 아마 성경에서 가장 긴 시간적 스펙트럼을 가진 부분이 창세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아주 간략히 요약해보자면 창세기는 이런 내용입니다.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근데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습니다. 인간은 쫓겨난 그 땅에서도 계속해서 죄를 지었고 이에 하나님은 그들을 물로 심판합니다. 여기서 노아와 그의 가족만 방주를 타고 살아남게 됩니다. 노아의 후손들로 인류는 다시 번성해 나갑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선택하셔서 큰 민족을 이루게 해주겠다고 약속하시며 그를 가나안이라는 땅으로 불러내시고 그 후 이삭, 야곱으로 이어지며 요셉을 끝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 정착하게 됐다는 이야기였습니다. 다음 이야기는 정착한 이집트에서 탈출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리는 출애굽기입니다. 감사합니다.